저희 여기 공연단 철수.
안녕, 리프. 오늘은 아육대 촬영입니다. 와! 제가 오늘 아육대 육십 미터 달리기를 했어요. 결과는 아쉽게 삼 등을 했지만 그래도 제가 참가하는데 의의를 준, 두는 걸로 나갔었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많이 남기는 하지만 그래도 잘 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멤버도 저한테 생각보다 잘 뛴다고 해줬거든요. 그리고 오늘 리프들이 응원을 너무 열심히 해줘가지고 진짜 어깨가 으쓱했어요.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 멋있어, 오늘. 나도 고마워!
짜잔!
짜잔! Hi!
막내와 언니. Come on, come on, come on. 어. 하면 이제 승부차기 시기.
나도 승부차기 하고 싶은데 남자 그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자리가 텅텅 비었어요. 다 나가셨어.
다통.
여, 내 자리가 텅 비었다는 뜻입니다.
화이팅!
엄청난 승부가 예상됩니다.
환호가 진짜.
이제 마지막이 계주인데 저희는 처음과 끝까지 시간이 엄청 많이 남아서 다른 가수분들이 하는 거를 계속 지켜보고 있어요.
아, 나 무서워, 계주. 처음과 끝을 맡고 있습니다, 네이처.
한 번만 빌려.
근데 아직도 계주하려면 한 여덟 시간 정도가 남았다는 거? 뒤에 리프들도 있어요.
리프도 너무 힘들 것 같아.
저쯤에 있을 거예요.
진짜 리프들 최고예요. 어떻게 진짜 새벽부터 지금까지 함께 있어주는지 진짜 너무 신기하고.
진짜. 엄청 졸리고 할 텐데.
어, 너무 고맙고 진짜 막 귀엽고 사랑스럽고 막 그래.
어, 진짜 너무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맛있는 밥 여러 개 준비했어요.
오늘 아침 그리고 막 간식, 점심, 야식 다 줄 거예요.
맛있게 먹어줘요.
리프 hi hi hi. 저 리프 있지롱. 보입니까 여러분? 지금 제가 여러분의 모습을 찍고 있는데 저희 지금 승부차기까지 끝내고 이제 다시 쉬는 시간이 와서 유채랑 수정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너 아까 네이버 기사 거 봤어? 내가 너한테 이렇게 기대서 너랑 나랑 발을 나란히.
진짜요? 가야지.
네, 그래서 커플같이 나왔어.
또 가야지.
우리는 지금 이제 대기실 가서 수정을 보고 올 테니 조금만 기다려 리프들 안녕!
안녕, 좀만 기다려.
원래 저의 공약, 저희의 공약은 네이처 멤버 중에 한 명이 육십 미터 일 등을 하면 유채는 물구나무 서고 하루 언니는 턴 돌고 새봄 언니는 옆돌기에서 다리 찢고 샤이니는 뒷구르기에서 일 등 거기 한 대까지 가자. 그러니까 공약이었는데 결국 못했잖아요. 아쉽게도. 그래서 게임을 하면서 진 사람이 앞구르, 여기서 앞구르기를 하자 해서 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전 한 번도 안 걸리고 다른 멤버들만 열심히 돌았답니다.
조용해.
제가 게임을 좀 잘하긴 해요.
음, 제가 네 명 중에서 달리기를 제일 못해요. 그래서 많이 걱정이 되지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넘어져도 다치진 않을 겁니다. 제가 튼튼하기 때문에. 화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사 레인 네이처.
예쁘죠? 와, 메달 땄어요! 메달 땄어요! 진짜! 아, 너무 저희, 저희 네이처 처음 뛰어봤어요. 저희 네이처 처음 뛰었는데 메달 땄어요. 대박이죠?
진짜 리프 덕분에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진짜 대박. 너무너무 기뻐요.
리프 정말 감사해요.
진짜 오늘 목이 터져라 응원해줬는데 아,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 고마워요 진짜.
리프가 없으면 안 될 거예요.
집 가서 씻고 푹 자고 그리고 좋은 컨디션으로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사랑해요. 진짜 너무 사랑해요.
정말 사랑해요 리프. 수고했어요.
고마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기분 좋게 해드릴게요. 네이처입니다.
저희 네이처가 이천이십 아육대에 출연하게 돼서 이렇게 은메달을 따게 됐습니다.
맞아요. 저랑, 저번에 저랑 채빈 언니가 나왔을 때 저희가 아쉽게도 메달을 못 따가지고 다음에 나오면 저희가 진짜 더 좋은 성과를 얻어서 메달 하나 따보겠다 약속을 했었는데 땄어요!
아, 따버렸네. 아, 따버렸어.
따버렸어.
아니 나는 그리고 리프들이 메달 따고 나서 딱 리프들 표정을 봤는데 너무 자랑스러워하는 거예요.
맞아.
그리고 우리가 결승전에 올라갔을 때부터 기대도 안 했는데 기대 이상을 가보니까 리프들이 막 어! 막 해가지고 아 네이처!
맞아.
막 이렇게 해주니까
우리보다 더 좋아. 나는 막판에 제일 울컥했던 게 나 이제 딱 뛰고 결승 들어왔는데 세 명이 달려오는데 유채 눈가가 촉촉해가지고 아, 안아주자 진짜.
근데 여기 대박인 게 저희 다 이 등으로 들어왔다.
야야.
하루 언니 이 등으로 들어오고 저희
맞아. 아니 근데 더 대박인 건 하룬이가 처음에 예선 때 넘어졌는데 이등 들어갔어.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우리 그리고 이게 처음 뛰어본 거잖아요. 앞으로 저희 무궁무진한 발전을 기원해주세요.
맞아요. 진짜로.
그리고 다음엔 일 등.
금메달을 위해서.
아 금메달 위해서 진짜 우리 열심히 하자. 아, 아 화이팅!
다른 종목도 나가자.
맞아, 좋아.
좋아.
씨름 저 그 이거 보고 계시는 분들 계신다면 좀 씨름
씨름.
앞, 앞살, 앞살가.
잘 엎을 수 있거든요.
<laughs> 네, 그러면 저희 이렇게 오늘 메달도 따고 기분 좋은 하루를 네, 리프들과 함께 보냈으니까 오늘 이제 마무리 멘트를 그러면 하루가 해볼까요?
씨름하면 네이처지.
어, 좋아요.
하루가 해볼까요?
그, 저희가 전날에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저희도 그렇고 그리고 리프도 참 못 자고 이렇게 그 할 때 왔잖아요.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리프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지금 행복하게 이렇게 메달을 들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리, 리프 덕분에 오늘 하루 행복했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지금까지 네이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깨 이만큼 올라갔어. <laughs>
안녕.